아, 여기구나. 안녕하세요. 제가 어제
예.
잠깐만요. 지갑을 놓고 갔는데 잃어버렸는데 전화 드렸더니 여기 있다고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아, 예, 잠시만요.
어우, 감사합니다.
하루 이용하신단 말씀이시죠?
안녕하세요.
예, 잠깐 기다려 주십시오.
네.
그러면 아마 저희가 제가 알기로는 하루가 하루에 10,000원인데요. 그 할인 받으시면 더 싸게 아마 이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네, 네, 티켓 있으시면 가능하십니다. 네네, 나가실 때 그 할인권 거기에다가 바코드 찍으시고 그리고 결제하고 카드 결제만 됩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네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내용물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네, 맞습니다.
여기는 내용물 먼저 확인.
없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어제 신분증도 어제 안 가지고 와서.
이거 일단
하루 종일은
뭐 적어야 될 것 같은데?
예, 예.
그거는 정해져 있습니다.
어디다 적으면 될까?
연락처 적으시고 핸드폰.
네, 그냥 네, 맞습니다.
아니요, 예, 예, 맞습니다.
저희가 운영하는 거고요.
아, 이제 막 안 보여서.
저희 그 사장님이나 전혀 상관없고 저희는 그냥 주차장에 있다 이런
예,
네, 이게 제 전화번호고요.
식으로.
예, 예, 그 다음에 여기도 다 적어주시면 돼요.
네네, 맞습니다.
2
네, 감사합니다.
년 1963년
생년월일 적어주시고,
아니, 나 있어, 많아.
04 01
너 진짜 많은데?
예,
01.
0 63 05 75
8월 29일.
08 29일.
승인하고 사인. 네, 됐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게 지갑이 자꾸 선생님 또 잘 빠져요. 몇 번 잃어버렸는데.
예.
아유, 고맙습니다.
들어가세요. 예.
문을 제가 문 열고. 아유, 감사합니다. 지금이 시간이 있는데 10시 47분. 이 열차는 어디로 갈까요? 열차는 어디로 갈까요?